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이 주택관리사보 시험은 전국 지자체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강의를 제공하고 있다. 자, 이 때문에 비싼 사설학원 강의를 돈 그대로 다 주고 듣는다면은 뭐 바보 취급받기가 쉽다.
구독과 좋아요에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좋은 영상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주택관리사 자격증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자, 자격명은 주택관리사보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주택관리사보고 영어로는 Housing Manager. <laughs> Housing Manager라고 돼 있네요. 관련 부처는 국토교통부고 시행기관은 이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시험이다. 자, 시험이 지금 1년에 한 번입니다. 1차 시험이 있고 이제 2차 시험이 있죠. 1차 시험이 객관식이고요. 2차 시험이 객관식, 주관식 이렇게 섞여 있는 건데 1차 시험은 절대평가죠. 그리고 이 2차 시험은 이제 상대평가입니다. 몇 명 뽑겠다라고 이제 공지를 해놓고 그래서 나래비 세워가지고 1등부터 예를 들어서 뭐 600명 뽑겠다, 아니면 1200명 뽑겠다, 2000명 뽑겠다, 1200명 나래비 세워가지고 그렇게 끊는 거죠. 시험 정보를 보니까 응시 자격은 아무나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돈만 내면 아무나 시험을 칠 수가 있고요. 부정행위, 컨닝을 한다든지 뭐 해가지고 하면은 당해 시험 시행일로부터 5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는 응시가 불가하다. 그러니까 컨닝하다 걸리면은 5년 동안은 시험을 못 본다. 아, 요건 한번 봐야 되겠네. 시험 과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시험 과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1차 시험이 이제 객관식이라고 했죠. 오지선다형이고요. 과목당 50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1교시의 회계 원리와 공동주택시설개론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2교시가 민법이네요. 행정 업무죠. 행정 업무고. 2차 시험이 이제 주택관리 관계 법규가 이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공동주택관리 실무, 뭐 시설관리, 그 다음에 뭐 환경관리, 공동주택 회계관리, 입주자관리. 이게 분량이 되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뭐 공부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1차, 2차 공통으로 과목당 40문제, 이제 문제당 2.5점씩이고 주관식 단답 문제는 부분 점수가 있다. 1차 시험 민법 총칙 60%. 어느 정도 비중으로 이제 출제가 되느냐. 그 다음에 물권, 채권, 계약 총칙, 매매, 임대차, 도급, 위임. 이거 약간 공인중개사하고 약간 겹치는 것 같은데, 그죠? 공인중개사 시험도 아마 민법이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시설개론 뭐 이렇게 있고요. 홈 네트워크를 포함한 건축설비개론. 제가 동기부여 <laughs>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시고 식칼 한 개 사가지고 책상 앞에 붙여놓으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거의 다 행정에 관한 것들이죠. 기술적인 뭐 그런 자격증이 아니라 행정에 관한 거예요. 뭐 인사관리, 뭐 입주자 관리, 뭐 대외 업무, 뭐 사무관리. 실제로도 일을 해보면 회계가 중요하죠. 회계 중요하고 돈을 다루는 데가 이제 아파트니까. 그리고 합격 기준이 이제 100점 만점으로 해서 40점 이상, 전 과목 평균 60점 이상을 득점해야 이제 합격을 받을 수 있고요. 2차 시험, 요게 이제 중요한 거지. 선발 예정 인원의 범위 내에서 합격자 결정 점수 100점 만점을 해가지고 선발 예정 인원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모든 과목 40점 이상 득점한 자로 한한다. 이것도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응? 예를 들어서 2차 시험 때 응시자가 많이 없어요. 그러면 얻어 걸리는 사람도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운도 따라줘야 된다. 근데 요즘같이 이제 경기가 어렵고 베이비 부머 세대, 그죠? 응시 수수료가 이제 이런데 요즘같이 이렇게 지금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58년 개띠부터 지금 이제 퇴직을 하고 엄청난 개체들이 지금 사회로 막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엄청난 개체들이. 그죠? 그 사람들이 할 게 없잖아. 그럼 그 사람들하고 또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분간은 더 어려울 거예요. 당분간 더 어려울 거예요. 주택관리사보 시험이 이제 1년에 1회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제 실시를 하고 1차와 2차 시험으로 이제 나눠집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이 주택관리사보 시험은 전국 지자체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강의를 제공하고 있다. 자, 이 때문에 비싼 사설학원 강의를 돈 그대로 다 주고 듣는다면은 뭐 바보 취급받기가 쉽다. 지자체 강의에 없는 경우가 많다. 내일 배움카드 이용, 수강이 저렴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응시자들은 주로 재취업을 위한 30대 후반 이상의 주부나 50대 초반 해오던 일자리를 잃고 방향 전환을 꾀하는 사람, 정년 퇴직 후 삶을 준비하는 50대 이상이 주력이고, 가끔 OMR 카드를 처음 보는 노인들도 <laughs> 아, 이거는 노인들 야지 주는 건가? 응시자의 대부분은 50대 이상이고, 자, 30대 응시자는 찾아보기 힘들고, 20대 응시자는 시험장에 하나 둘 있을까 말까고, 대체로 법률이 응시 과목에 있는 자격증, 부동산 관련 자격증 중에는 제일 쉽다고 평가되는 시험이지만 합격률이 생각보다 낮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시험은 주택관리사가 아니다. 주택관리사보다 공인중개사보다는 합격률이 좀 떨어지는 편이고요. 진로를 한번 볼까요? 나이 50대 초반까지의 그 젊은 자격증 취득자라면 50대도 젊게 본다.
기초부터 쌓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주택관리사보 자격을 마음속에 묻은 채 백의종군하여 <laughs> 백의종군까지 격일제기사 아파트 경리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으나, 자격증 이제 소지를 숨기고 이제 밑에서부터 시작하겠다, 뭐 그런 말씀이시네요. 대다수는 주택관리사보를 취득한 만큼 대우받고 일하고 싶어하기에 수요도 나름 많고 강제 고용 의무가 있는 아파트 관리소장을 목표로 한다. 이쪽뿐만 아니라 아주 간혹 가다가 아파트 관리 과장 자리로 주택관리사인 소장을 보좌하는 채용 공고도 나오고 있고, 그렇죠. 뭐 오피스텔 소장, 시설관리 계통 관리자 및 임대관리업체, 실무자 혹은 책임자 자리로 취업을 할 수 있다. 대부분 목표로 하는 아파트 관리소장 취업의 경우에 가능할 뿐이지 쉽지 않다. 운이 좋은 사람이거나 인맥이 매우 넓은 사람이 아니라면 취업을 하고자 자격증을 손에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택관리사보 소장으로서 근무하게 되면 받아야 할 각종 교육을 미리 사비를 내고 받아야 취업할까 말까 하는 상태가 되기에 매우 손실이 크다. 이런 의무 교육 같은 것도 사실 다 장사인데 뭐 또 협회 회비 내야 되고 뭐 교육 받아야 되고 다 돈이에요. 현실적으로 이제 취업할 수 있는 곳에도 한계가 있고 수강생 받아서 돈을 벌어야 하는 학원들이야 뭐 정년 없는 직업이라고 해서 뭐 신규 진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처음에는 뭐 본인도 자격증만 따면은 얼마든지 근무를 할 수 있고 근무 시작한다면 10년 이상 일할 수 있을 것이라며 도전하지만 이미 자격증 자가 포화 상태로 취업하기는 대단히 힘들다. 주택관리사보에서 뭐 일정 기간 이상 아파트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은 주택관리사로 이제 승격을 하게 되고 관리사무소장으로 근무한 경력 3년 이상, 이거는 아마 주택관리사보 자격증을 취득 전 경력도 뭐 인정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승격할 수 있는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이 내용을 전부 다 다뤄드리기는 좀 뭐하고, 철피디 종합편성 공식 네이버 카페입니다. 철학대학교 부동산학과에 이 내용 갈무리 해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